한번 보겠습니다. 3차함수 gx에 대해서 미분이 가능한 fx까지 했으니까 이제 그림으로 한번 파악을 해볼게. X축 한번 그리고 y축 한번 그리고, 그치? 마이너스 1 이하일 때 2로 왔다. 이렇게 2로 왔다는 얘기겠죠? 그치? 그래서 이제 끝나는 지점이 마이너스 1,2. 그 다음에 이제 1, 마이너스 2로 간다. 이렇게까지 이제. 그치? 그래서 3차 함수가 이제 미분이 가능하지 이어져야 되니까 3차 함수가 이제 일반적인 기항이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분명히 이제 여기에서의 극대, 극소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빵인데 지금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몇인 상황이야? 빵인 상황이기 때문에 3차 함수가 이어지려면 여기가 이제 극대, 여기가 극소여야 되는 거야. 여기가 극대, 여기가 극소 이렇게. 그러니까 3차 함수가 이제 마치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거지. 이렇게 왔다가 원점 지나가고요. 이렇게 왔다가 이런 식으로 지나가야 되는 거지. 그래서 어차피 이제 비율 관계를 한번 이용해 주시면은 그 값을 가지는 게 여기 있으니까 여기 있는 게 이제 1대 루트 3 비율인 거지. 그래서 1대 루트 3 비율 관계를 이용해 주시면 여기 있는 실근이 마이너스 루트 3, 반대쪽에도 똑같이 작용할 테니까 1대 루트 3인 거니까 루트 3이겠지. 그래서 그냥 gx식을 바로 꺼내주세요. Gx라는 식은 어차피 이제 마이너스 루트 3도 실근이고 0도 지나가고 너도 지나가니까 gx는 x세제곱 빼기 3x구나. 그럼 이제 g'x는 미분을 친 거니까 3x제곱 빼기 3이겠구나 까지는 그냥 바로 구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그래서 기역 확인하시면 g'1 마이너스 4분의 9냐 얘는 집어서 확인 한번 해줘. 기역은 이제 맞고요. 니은이 조금 중요한 건데 x가 0이 아닐 때야. 이제 잡아볼게. X가 0이 아닐 때 얘는 이제 x, fx랑 마이너스 x, f 마이너스 x의 평균 변화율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인 건데 이제 x, fx가 만약에 이쪽에 있다고 치면은 마이너스 x를 집어넣은 값은 여기 있어야 돼. 근데 어차피 f 함수 위의 점이니까 마이너스 x, f 마이너스 x겠지. 그래서 두 점을 잇는 평균 변화율은 이런 식으로 이어지겠죠. 이렇게. 오, 그치? 원점을 지나가야 되는데 잘 안 그려지네요. 이렇게. 그치? 응. 말 좀 들어라. 이렇게. 그치? 그래서 원점을 일단 지나기는 해야 돼. 그래서 이런 이제 기울기를 보겠다는 얘기인데, 사실은 이제 x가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가시면은 이 마이너스 x도 조금 더 왼쪽으로 올 테니까 기울기는 점점 어때야 돼? 누울 수밖에 없어. 기울기가 점점 이런 식으로 누울 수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기울기가 음수인 거는 당연한 사실이야. 기울기가 음수인 거는 이미 확인이 된 건데 얘가 진짜 마이너스 3보다 큰지 이쪽을 확인하는 게 주된 포인트라는 얘기야. 그래서 먼저 한번 확인을 하자. 중간에 한번 확인할 텐데 이쪽 앞으로 오다 보면 마이너스 x가 여기 있고 x가 쭉 앞으로 당겨 오겠지. 그래서 이렇게 지금 기울기가 계속 어때? 바뀌어질 거야 이제. 그러면 첫 번째 의심이 되는 순간은 이 마이너스 1,2랑 1, 마이너스 2를 이었을 때 요 평균 변화율을 봐줄 건데 이 평균 변화율이 지금 몇이야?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인 상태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2인 상태까지는 등호 안에 들어와 있는 거지 충분히. 그래서 그쪽이 아니고 뭘 얘기해야 되냐. 우리가 이제 g'0을 확인할 거야. 잘 봐.
G prime 0을 확인할 거야. 얘가 마이너스 3이야. 지금 G prime 0을 왜 확인해요? 이 G prime x라는 그래프가 도함수인 건데 3x 제곱 빼기 3인 거지. 이렇게. 그러면 분명히 대칭축이 x가 몇이야? 0이야. 그래서 이 x가 0인 게 뭐야? 3차 함수의 대칭점, 변곡점의 좌표인 거지. 이렇게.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 점대칭을 이루고 있다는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니까 체크하시면서, 두 번째, 이게 g prime x니까 이게 분명히 접선의 기울기에 대한 함수값을 가지는 함수인 건데 접선의 기울기가 함수값이 언제야? 최소인 순간이야. 그러니까 이때는 좀 특이한데 접선에 그어주시면 이 0에서의 접선은, 변곡점에서의 접선은 뚫으면서 접하는 형태인 거야. 이런 식으로. 보일까? 조금 더 해볼까? 이렇게? 이걸로? 이렇게? 변곡점에서의 접선은 이런 식으로 지나가지. 그래서 여기에서의 지금 기울기가 몇이냐면은, 어휴, 이거 숫자는 이렇게 쓰면 안 되겠다. 여기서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3인 상태인 거야. 그래서 이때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인 상태. 근데 마이너스 3보다 크냐? 두 점을 잇는 평균 변화율이 이 순간이 접선의 기울기가 제일 작아지는 순간이야. 그러면 그 앞에서 내가 두 점을 아무리 이어봤자 x가 만약에 뭐 요 앞에 있다고 치고, 빨간색으로 할게, 빨간색 여기 있다 치고 마이너스 x가 여기 있다고 쳐도 이 두 점을 잇는 평균 변화율은 당연히 이 접선의 기울기보다는 어때야 돼? 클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왜? 이때가 접선의 기울기가 최소인 순간이기 때문에. 이때가. 그래서 일단은 마이너스 3보다 크다라는 얘기는 우리가 변곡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까지 확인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니은까지는 들어오겠다. 까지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그치? 디귿은 계산을 해, 너네가 이제 f'2 g2라고 나와 있는데 g2 값은 뭐 그냥 집어넣으시면 될 것 같고 f'2가 몇인데 2에서 접선의 기울기 상수함수였으니까 어차피 여기 빵 되겠네. f'2가 빵. 그럼 이제 f2도 그냥 집어넣어야겠지. f2를 집어넣으면 함수값인 거니까 2를 집어넣어 주시면은 마이너스 2 나올 거고 g'2는 여기 미분 친 거에 2를 집어넣을 거니까 9 곱한 게 마이너스 18이냐. 디귿도 맞구나. 그래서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